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오늘은 Bach Shield 38이라는 배낭에 대해서 리뷰를 하겠습니다. 이 배낭은 이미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된 배낭이고 지금은 나오지 않습니다. 근데 Bach Shield 35 배낭이 나옵니다. 요거보다 사이즈가 조금 줄었습니다. 그리고 또 몇 가지 변한 점들이 있습니다. 개선된 점이 있는데 그런 점 빼고는 나머지는 기본적인 것은 예전에 38이나 지금 나오는 쉴드 35나 크게 기본적인 구조는 다를 바가 없습니다. 첫 번째, 이제 이게 38리터지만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 Bach 38 Shield 배낭은 헤드가 굉장히 큽니다. 대신에 허리벨트에 포켓이 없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포켓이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거의 대부분들은 행동식부터 시작해서 뭐 그 칼, 예, 그 다음에 뭐 헤드랜턴, 손수건, 버프, 뭐 이런 것들 모두, 예, 그 다음 크리넥스 이런 것들 모두 여기다가 수납할 수 있습니다. 헤드에다가. 헤드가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. 그리고 안쪽에 있는 주머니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배낭은 이제 특징이, 그 다음에, 예, 앞에 stash 포켓이 없습니다. 38에서는 없습니다. 근데 지금 새로 나온 35는 이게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, 사이드가 또, 사이드 포켓이 또 특이합니다. 보통의 지금 나오는 배낭들은 거의 대부분 배낭들이 사이드 포켓이 메쉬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 메쉬 포켓이고 스트레치 메쉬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뭐 그 물통 같은 걸 꽂고 또는 등산 스틱을 꽂기가 좋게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아예 한쪽은 지퍼가 <laughs> 달려 있습니다. 지퍼 주머니가 되어 있고, 예, 다른 한쪽은 그냥 본체 원단은 그냥 사용했고 위쪽에만 이렇게 그 밴드가, 스트레치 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항상 이 배낭의 불만이었습니다. 예, 여기다가 뭘 수납하기가 좀 어렵고 또 이런 형식이기 때문에 잘 빠지고 이런 문제가 있었죠. 그래서 이거는 새로 나오는 쉴드 35부터는 이게 전부 다 스트레치로 바뀌었더라고요. 네. 그 다음에 이 배낭의 특징은, 예, 이렇게 열린다는 겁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배낭 칸이 두 개로 나눠질 수 있는데, 이렇게, 예, 배낭 칸이 나눠지게 돼 있어요. 근데 이게 비스듬하게 배낭 칸이 이렇게 침낭 칸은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가로질러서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이 용도를 잘 모르겠어요. 제가 한 번도 이걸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. 그래서 보통 때는 이거 다 풀고, 예, 그냥 그 일반적인 그 통짜 배낭처럼 사용을 합니다.
예, 그 다음에 이제 설명드릴 거는 이쪽에 이제 그 스틱거리가 이렇게 있고요. 스틱거리가 아래 위쪽으로 있고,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또 이렇게 뭘 걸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예, webbing하고 이게 버클이 있어서 뭘 밑에, 그러니까 확장성이 있는 거죠. 예, 뭐 예를 들자면 의자를 갖고 간다든지, 아니면 뭐 이렇게 나중에는 뭐 다른 데 뭘 쓰다 보면 스틱 같은 것도 여기다가 걸고 다닐 수가 있고, 예, 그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그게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지퍼들을 보시면 지퍼들이 다 크고 또 버클들도 다 큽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바 제품들은 대부분 다, 예, 그 내구성에 중점을 두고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허리벨트 보이시죠? 예, 허리벨트 굉장히 두툼합니다. 바 배낭 특징입니다. 예, 그래서 무게를 안에 뭘 가득 채우고 다니더라도, 예, 괜찮게 허리를 잘 받쳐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바 배낭에 또 약점이 있죠. 뭐냐면 이거 이제 등판 길이를 조절할 수 없다는 약점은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남성용, 여성용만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셔야 되고, 다음에 이 배낭은 또 이제 다른 배낭이 없는 뭐가 하나 있습니다. 이게 이겁니다. 예, 여기 보면, 예, 칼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깨끈에 칼을 들어가는, 예, 이게 장치가 있습니다. 그게 좀 다릅니다. 다른 거랑. 예, 그 다음에 이제 이 등판의 시스템은 이게 이제 그 땀 받아주는 메쉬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게 골을 파놨어요. 안쪽에. 그래서 이제 통기를 하게 돼 있는데, 이 시스템은 지금 신형으로 나오는 것들 바뀐 게 없더라고요. 항상 이게 다 이 시스템을 배낭을 씁니다. 그리고 요게 쿠션도 좋고 해서 등에 붙는 그 밀착감도 상당히 좋은 배낭입니다. 그래서 지금 쉴드 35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, 예, 그 배낭도, 예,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배낭 중에서 좀 쓰기 편하고, 그 다음에 좀 내구성 있는, 그래서 내가 배낭을 하나 사서 좀 오래 쓸 거야. 예, 그러시면 쉴드 배낭, 그러니까 바 쉴드 배낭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 아닌가. 제가 최근에 본 배낭 중에서 내구성이 있어서 바보다 뛰어난 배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 정도로 배낭은 굉장히 잘 만든 배낭입니다. 다만 이제 그렇게 만들다 보니 조금 다른 배낭보다는, 예, 약간 비싼 편입니다. 예, 그 부분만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국내에 이게 많은 양이 수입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좀 구하기는 약간 어려우실지도 모르겠다. 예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